사도행전 19장 1절부터 10절 말씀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이전 말씀에서 바울은 고린도를 떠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에베소와 예루살렘을 거쳐서 안디옥으로 갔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한 바울은 다시 전에 세운 교회들을 방문하면서 제자들의 믿음을 굳게 했습니다. 바울을 따라 에베소로 이사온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에베소 교회를 맡아 섬기면서 아볼로를 만나서 부족한 부분을 가르쳐주고 그 믿음을 굳게 했습니다. 아볼로는 예수에 대해 정확히 가르쳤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예수께서 맡기신 사명과 성령의 샘물에 대해서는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에 그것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 결과 아볼로는 아가야에 가서 힘있게 예수를 증거하면서 사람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다시 에베소로 가서 요한의 침례만 아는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이들은 아볼로보다 더 많은 것을 모르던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예수가 바로 요한이 증거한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물과 성령으로 침례를 받도록 했습니다. 에베소에 가서는 유대교 회당에 가서 예수가 바로 구약에 예언된 그리스도라고 강론했습니다. 두란노 서원에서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하나님 나라를 담대히 전했습니다. 바울은 점점 더 믿음에서 멀리 떨어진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부족한 부분을 그들에 맞게 가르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서로 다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어떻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7절 말씀을 보면은 에베소로 가는 길에 복음을 전한 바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1절은 18장 28절과 그런데라는 말로 연결됩니다. 18장은 아볼로를 19장의 제자들과 연결하여 말하려는 것입니다. 아볼로는 부족한 것을 배운 뒤 이렇게 아가야 지방인 고린도에 가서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볼로와는 또 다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등장한다라고 하면서 아볼로와 이렇게 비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울이 윗지방을 통과해서 에베소로 갔다고 했습니다. 윗지방이란 골로새와 라오디게아를 거쳐서 에베소로 가는 전에 다니던 그 길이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케이스터강 계곡을 따라서 난 다른 길로 에베소로 돌아갔다는 뜻입니다. 왜 돌아갔을까 하면 바울은 전에 가지 않은 길로 가면서 복음을 전하고 혹시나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부족한 것을 가르쳐 주려고 그 다른 길로 간 것입니다. 중간에 어떤 사람을 만났겠지만 누가는 그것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와서 만난 사람만 소개합니다. 이들은 아볼로와 비교가 되는 또 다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에 도착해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라는 말은 사도행전에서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아닌 경우가 몇 개가 있는데요. 바울의 제자들이라고 할 때는 대부분 그의 제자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구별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어떤 제자라는 말은 아무 말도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예수의 제자라고 흔히들 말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예수의 제자가 맞다며 다만 예루살렘의 제자들로부터 배운 사람이 아니라 다른 경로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제자가 된 사람들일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 사람들도 예수의 제자라고 말하면서 요한의 완벽한 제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을 누가가 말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요, 또 이 사람들은 성령도 받지 못했다고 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처음에는 제자 같았는데 확인해 보니까 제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서 성령 받았는지 물어본 것도 제자가 아니라는 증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 사람들이 진짜 제자였는지 아닌지 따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는 아볼로와 이 제자들은 서로 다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아폴로는 성령을 받았지만 요한의 침례를 성령을 받았으나 요한의 침례만 받은 것이지만 이 제자들은 성령도 모르고 요한의 침례도만 받은 것이 다른 점이라는 것입니다. 더구나 18장 25절에서 아볼로는 예수에 관해서 정확히 가르쳤다고 했기 때문에 분명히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이는 사도행전 6장 10절에서 지혜와 성령으로 예수를 증거한 스데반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했을 때 성령 받은 것과 또 여기서 역시 안수했을 때 성령 받은 것이 비슷합니다. 물론 다른 점은 있지만요. 아볼로는 성령 받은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정확하게 가르쳤다는 말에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성령 받은 증거도 없고 성령도 모르고 요한의 침례만 알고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볼로는 요한의 침례받고 요한이 증거한 사람이 바로 예수라는 걸 알고 그 예수를 가르친 사람입니다. 그러나 에베소의 제자들은 회개하고 요한의 침례를 받은 뒤에 요한이 증거한 그리스도가 오시기를 기다리기만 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배우지 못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따라서 아볼로는 기독교인들의 침례는 받지 않았더라도 분명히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고 기다리던 사람이지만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전하던 사람이지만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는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이라는 걸 기대하면서 기다리기만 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의 제자들은 그분이 누구인지 아직 정확히 알지는 못하고 있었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바울도 이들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인 줄 알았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했으니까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확인하고 자세히 물어보니까 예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믿을 때라는 말은 이들이 분명히 예수를 믿는다라고 했다라는 뜻일 것입니다. 이들은 아마도 요한의 뒤에 오실 예수라는 말만 듣고 믿기로 작정을 했는데 아직 예수가 어떤 분인지 잘 배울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2절에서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그러자 이들은 성령의 계심을 알지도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의 제자들은 대부분 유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제자들도 초기에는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도 유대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구약 성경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라는 것은 말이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유대인이라면 성령에 대해서 전혀 듣지 못했다는 것이 말이 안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계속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몰랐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이들이 유대인인 것이 가능성이 높은데도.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성령에 대해서 듣지 못했다는 말은 요한의 예언대로 예언이 성취되고 예수께서 오셨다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에 약속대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셨다는 것을 듣지 못했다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대부분 성령이 오셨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고 하자 3절에서 다시 그러면 바울은 무슨 침례를 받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요한의 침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들이 침례받으면서 요한에게서 들은 것과 연결합니다. 바울은 항상 이렇게 연결하죠. 요한의 회개의 침례를 베풀면서 백성들에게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고 했는데 그분이 누군 줄 아니? 그분이 바로 예수다. 그분이 이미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성령을 보내주셨다. 이렇게 가르친 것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전도할 때도 이처럼 질문을 통해서 정확한 믿음의 상태를 진단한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존 스토트는 물은 성령을 의미하는 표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령과 물은 분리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들의 믿음의 상태를 진단하기 위해 성령 받은 것과 또 그 표적인 침례까지 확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합니까? 물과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라고 하죠. 그러면 물의 침례는 성령 침례의 상징적인 것입니다. 아볼로는 옳게 이해하고 예수에 대해서 정확히 증거했지만 이들은 예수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5절에서 그들은 바울에게서 듣고 즉시 침례를 받았습니다. 아볼로는 침례를 받았다는 말이 없습니다. 이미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침례를 주고 이렇게 하지 않고 부족한 지식만 보충해 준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에 대해서는 이들은 예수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고 성령에 대해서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을 이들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침례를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침례를 준 것은 보이지 않는 성령님의 임재를 이렇게 가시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해준 것입니다. 성령님의 임재가 특별한 증거로 나타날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들은 바울에게서 배우고 침례를 받고 성령님을 모심으로 정식으로 그리스도인이 이미 된 것입니다. 그런데 6절에서 바울이 손을 얹었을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령이 임하기 위해서 손을 얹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손을 얹는 것은 성령 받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믿음의 공동체 밖에 있던 사람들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침례를 받음으로 하나의 공동체 안에 속하게 되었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 보여주는 표시로 손을 얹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성령이 임하셔서 이들에게 체험을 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이럴 때 성령이 임했다 이런 말은 한 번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침례받기도 전에 먼저 성령이 임했고 어떤 사람은 침례받은 후에 임했고 이렇게 이 경우에는 손을 얹었을 때 성령이 임했고 이렇게 서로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럴 때 성령이 임한다 이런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항상 같았던 것이 있습니다. 모두가 믿고 헌신할 때 성령이 임하셨다는 겁니다. 믿음이 부족한 이들에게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성령께서는 방언과 예언까지 증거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존 스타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작은 오순절을 경험했다. 오순절이 그들을 쫓아와 잡았다고 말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오순절 안에 붙잡혀서 약속된 복이 그들이 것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존 스타트가 말한 것은 이들이 성령 받은 것이 규모는 작지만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만 성령 강림과 같은 것이라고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근데 뭐라고 했습니까? 이들이 잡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잡아주시고 성령님께서 이들을 붙잡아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말씀을 듣고 믿었을 때 성령님께 붙잡힌 바 된 것이지 이들이 받고 싶다고 노력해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신앙체험의 표준으로 네 가지를 제시하는데요. 회개와 믿음과 침례와 성령의 선물, 이 네 가지로 제시합니다. 이들 중에서 네 가지 중에서 이들은 뭐만 경험한 사람이냐면 회개만 경험한 사람입니다. 아볼로는요, 회개와 성령을 경험한 사람이지만 이 사람들은 회개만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해 나머지 세 가지를 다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7절에서 그들은 12명쯤 되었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12명이라는 숫자가 여기서 상징하는 것은 특별히 없는 것입니다. 목격한 그 사실대로 그 숫자가 그만큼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에서 10절은 에베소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담대히 전한 바울의 모습이 나옵니다. 8절에서 바울은 에베소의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이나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담대히 강론하고 설득했습니다. 강론한다는 말은 17장 2절 3절에 나온 데살로니가 회당에서 가르친 방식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자신의 방식대로 하나님 나라를 강론하고 믿으라고 설득한 것입니다. 회당 안에 있던 이들은 앞에서 나온 에베소의 제자들과는 또 다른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회개조차 안 한 사람들이고 요한의 침례도 받은 적도 없는 불신자들입니다. 제가 그랬죠? 아볼로부터 계속 조금씩 조금씩 믿음의 단계가 색깔이 옅어진다고요. 그래서 이들은 구약 성경만 믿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오셔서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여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던 유대인들에게 구약 성경에 예언된 너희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다라고 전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다라고 증거한 것입니다. 이렇게 석 달 동안이나 전했다는 것은 이곳에서는 강력한 반대가 즉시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렇게 오랫동안 강론하자 반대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즉시 반대했으면 다른 곳처럼 이렇게 한두 주 만에 쫓겨갔을 텐데 여기서는 3개월 동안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회당 안에 있던 유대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굳다는 말은요, 구약 성경에 많이 나온 말인데요, 두껍고 딱딱한 가죽으로 덮여 있어서 느끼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할례받지 못한 마음, 이렇게 표현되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이들은 무감각하고 순종하지도 않은 것입니다. 누구와 똑같으냐면요, 구약 성경에 수도 없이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역하던 자들이 구약 성경에서 계속 이어져 그 족보를 타고 내려오는데 이 사람들은 바로 구약에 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거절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 도에 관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욕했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욕을 했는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이렇게 욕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들은 바울에게 직접 대적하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가르치신 그 구원의 길이 잘못되었다고 욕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바울은 회당에서 떠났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3개월 동안 헛일을 한 것은 아닙니다. 제자들을 따로 세웠다는 말은요, 석 달 동안 강론하면서 그 회당에서 얻은 제자들을 구별해서 데리고 나갔다는 뜻입니다. 나가서 두란노라는 서원, 여기서는 학당이라고 되어 있죠? 에서 강론했습니다. 두란노라는 말은요, 건물의 주인이거나 그곳에서 항상 가르치는 고정적인 그 오늘날로 말하면 전임 교수 같은 이제 그런 사람의 이름일 것입니다. 학당이나 서원으로 번역한 말은 그리스어에서 스콜레인데요. 이 말은 영어에서 스쿨이라는 말이 이 말에서 왔습니다. 그럼 이런 말입니다. 두란노 스콜레, 두란노 스쿨에서 가르쳤다, 이런 말입니다. 이는 전문인들의 모임인 길드나 아니면 특별히 설립된 강의실 같은 것을, 강의홀 같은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고대 서방사본에 보면은 이 말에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두란노에서 가르쳤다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권위 있는 메츠거라는 사본학자도요, 정확한 구두전승에 의한 기록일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주류 사본에는 없지만 이것은 성경을 이해하는데 정확한 그런 이해를 줍니다. 당시 사회의 기록을 비추어 보면은 그럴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관공서일은 우리는 9 to 5 그러죠. 그 사람들은 해 뜰 때 5시나 이때부터 11시까지입니다. 그럼 11시에는 딱 끝나고 점심 먹고 그 후에는 낮잠 자고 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강론이 만약에 오전에 있었다면 거기에 참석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요, 일 안 하는 귀족 최상류층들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란노 스콜레에서는 이런 최상류층으로 하는 강연이 따로 있었을 것입니다. 그건 바울의 강연이 아니고 그리스 철학에 대한 강연을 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11시가 되면 그 두란노 스콜레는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을 이용해서 11시부터 4시 사이에 바울이 빌렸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시간에 일하는 사람들이 모두 점심을 먹고 제 쉬는 시간이니까 이 사람들이 바울이 가르치는 이 복음 전하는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참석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10절에서 2년 동안 이렇게 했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장소를 공짜로 빌려주는 법은 없습니다. 문제는 렌트비입니다. 렌트비를 이 많은 돈을 어떻게 했을까라고 하면은 이 스콜레가 문을 닫는 시간이라 비교적 싼 값에 빌려줬다라고 해도 2년 동안이면 큰 돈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바울이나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스콜레를 위해서 가서 몸으로 일해주고 몸으로 때우고 그것을 썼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두란노가 예수를 믿어서 싼 값에 그냥 빌려줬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곳을 빌려서서 2년 동안 그곳이 문을 닫은 시간에 이렇게 이용해서 그곳에서 강의를 한 것입니다. 바울은 회당에서 3개월을 강론했습니다. 두란노 스콜레에서 2년을 강론했습니다. 19장 22절에 보면 얼마 동안 더 머물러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약 3년간 에베소에서 이렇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20장 31절에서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훈계했다는 말과 정확히 맞아 떨어집니다. 바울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가르친 결과 아시아에 사는 자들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쫓겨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회당이라면 누구만 들어갑니까? 유대인들이나 유대교를 믿는 이방인들만 일부 들어갑니다. 그런데 두란노 스콜레는 이거는 아무나 들어와서 듣고 배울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전혀 알지 못하는 많은 이방인들까지도 바울의 강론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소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모였다는 뜻은 아니고요. 많은 사람이 모였다는 표현입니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구약 성경도 모르는 사람들까지 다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네 단계로 나옵니다. 한 단계는 지난주에 아볼로가 나왔고요. 18장 24절, 28절에 나오는 아볼로의 믿음을 굳게 한 것과 오늘 말씀을 연결해서 읽어야 됩니다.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의 네 단계가 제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그 동역자들은 무턱대고 복음을 외치지 않았습니다. 각각의 믿음의 단계가 어디에 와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따라 처방을 내리고 그에 맞게 가르친 것입니다. 첫째 단계에 있던 사람은 믿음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던 아볼로입니다. 아볼로는 예수를 정확히 가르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에 필요한 부족한 것만 정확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볼로는 부족한 부분을 치료받고 아가야까지 가서 힘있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두 단계는 그보다 조금 더 심각한 병에 걸린 사람이고요. 복음에서 조금 더 먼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인데 이들도 요한의 침례를 받고 회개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하고 기다리던 사람들인데 그러나 아무도 정확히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정확히 듣고 믿지 못했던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아볼로나 에베소의 제자들은 단계는 달랐지만 모두가 준비가 된 사람들입니다. 둘 다 믿음은 부족했지만 예수를 믿었거나 예수를 기다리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자 즉시 이들은 믿고 성령 받고 변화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단계에 있던 유대교 회당에 있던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이들과는 또 다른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혀 믿지 않고 예수가 아닌 다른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다른 메시아를 기다렸다고요. 바울은 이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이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다라고 이렇게 석 달 동안 강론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충돌이 일어나서 회당에서 나와서 두란노 스콜레로 옮겨서 2년 동안 강론했습니다. 이때 만난 사람들이 바로 네 번째 단계인 구약 성경도 모르고 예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곳에서 많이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복음 전하기는 더 어려워졌지만 반대로 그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확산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오늘날도 우리 주변을 보면 이렇게 네 단계에 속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역시 각 사람의 신앙 단계를 정확히 파악해서 정확한 처방을 내려줘야 됩니다. 아볼로처럼 조금 부족한 사람에게는 먼저 무엇이 부족한지 정확히 파악해야 됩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를 통해서는 그들의 예배만 드리고 그냥 흩어지면은 그들이 어떤 점이 부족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서로 배우면서 믿음의 상태를 발견하고 부족한 것이 발견될 때는 그들에게 부족한 것을 정확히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이때 그들이 알고 있는 것과 연결해서 부족한 것을 가르쳐 줘야 합니다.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처럼 오늘날도 회개하고 믿기로 작정했지만 말씀을 잘 듣지 못하고 그냥 교회만 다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아직 성령님을 그 마음의 중심에 모시지 못하고 자신이 그 마음의 중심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 마음의 중심 자리를 성령님께 내려드리도록 말씀을 자세히 가르쳐줘야 됩니다. 말로만 처방을 내려서는 안 됩니다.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도록 해야 됩니다. 오늘날은 요한의 침례만 아는 제자들과 같은 제자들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손을 얹어서 성령 받게 할 수 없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체험한 성령의 역사를 그들과 나누어야 되고, 그러면서 그들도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과 인도하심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믿지 않으면서도 교회에 출석하며 성경을 바르게 살도록 인도하는 좋은 도덕책으로만 이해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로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은 2년 동안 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성경 공부에 참여하도록 도와주고 말씀과 삶으로 오랫동안 본을 보이며 가르쳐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듣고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삶을 보고 감동이 될 때 우리가 전하는 말을 듣는 것입니다. 교회와 전혀 상관없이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2년 동안 인내하며 가르쳤지만 우리는 어쩌면 평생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에 나온 서로다운 믿음의 단계에 있는 사람들을 직장이나 이웃에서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인격과 아름다운 삶으로 그들에게 감동을 줄 때 그들은 마음을 열고 우리가 전하는 말을 들을 것입니다. 그러나 삶으로 감동을 주는 것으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죽을 영혼들을 치료하는 의사입니다. 영혼의 의사입니다. 먼저 우리가 말씀을 정확히 배우고 말씀을 따라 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받은 뒤에도 지도자들과 함께 먼저 다른 사람들의 믿음의 상태를 진단해서 믿음으로 이끄는 그런 임상 경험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식과 복음을 전하고 양육해본 경험을 쌓아갈 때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권위 있는 영혼의 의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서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